날씨가 추워져서 온풍기를 틀려는데 바람 나오는 사이에서 먼지 냄새가 나서 분해 청소했습니다. 인터넷에서 삼에서 칠만 원 사이에 벽걸이 온풍기는 대체적으로 고무 바킹 뒤에 나사가 있습니다. 바킹에 본드가 발라져 있네요. 롱노우즈로 강제 제거합니다. 대체적으로 벽걸이 에어컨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많이 쉽습니다. 책은 두 개 정도 빼줍니다. 두 곳은 제거하고 청소해야 정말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본드가 칠해져 있어서 임팩 드라이버가 필수는 아니지만 일반 드라이버는 조금 힘들어요.
됐어.
절대 필요한 나사 살 수 있는 곳도 거의 없어서 잃어버리는 순간 벽걸이 온풍기는 새로 사셔야 합니다. 먼지 날리는 거 보세요. 매년 온풍기를 사실 거 아니면 청소해 쓰세요. 폐가 아파합니다. 벽걸이 온풍기는 열이 생기는 집열판이 앞쪽에 있는데 이 부분은 웬만해서 바람과 솔로 청소해줍니다.
지금 이 사람은 고압 세척기를 꺼내는 게 귀찮아서 빗자루로 힘들게 씻는 중입니다. 아마 바보인 것 같습니다. 깨끗하게 씻었다면 드라이로 말려줍니다. 역시 송풍기가 있으나 귀찮아서 드라이로 말리고 있습니다. 송풍팬 파킹, 마개에 구리스를 발라주면 송풍팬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. 물기나 아직 덜 닦인 부분을 닦아줍니다. 왜냐하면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니까요. 송풍팬을 끼실 땐 조심합니다. 송풍팬은 잘 깨지는 부품입니다. 잘 보관했던 송풍팬 나사를 정확한 위치에 끼워줍니다.